자, 계속해가지고 나머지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방과후 관련된 얘기가 막 있던데 뭐 이번 과에 우리가 합창단 뭐 노래 이런 거를 좀 배우잖아요. 근데 그거와 맞물려가지고 쌤도 사실 방과후를 팝송으로 배우는 영어를 깔아놨는데 이게 사실 1, 2학년 쌤이 깔아놨는데 아예 1학년으로 바꿔가지고 수정해가지고 다시 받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생각 있는 친구들은 쌤 거 강좌 월요일에 깔리는데 그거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옛날 팝송 말고 좀 요새 나오는 약간 힙합, 힙합? 힙합이 아니라 좀 힙한? 힙한 이런 노래들을 선곡을 해서 쌤이 가사랑 뭐 뮤직비디오랑 뭐 퀴즈도 내고 하면서 좀 재밌게 영어를 좀 배울 수 있는 뭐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별로 뭐 부담되지 않고 뭔가 뭐랄까 그루브를 좀 느끼고 싶은 친구들, 뭐 노래 시키는 것도 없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좀 잘 쌤 수업 잘 따라올 수 있고 근데 뭐 부담 안 될 거야 아마. 뭐 놀듯이 막 재미있게 좀 하고 싶은 수업이어가지고 퀴즈도 풀고 어떤 컨셉이 몇 가지 있답니다. 뭐 그래서 좀 서로 서로 좀 친해지면서 노래도 배우는 뭐 그런 수업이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신청을 하셔가지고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월요일 강좌입니다. 또 생각났어요. 아까 뭐 강좌 또 수정해서 뭐라고 하셔가지고. 자, 그러면은 자, 계속해가지고 본문을 한번 나가보도록 할까요? The virtual choir idea has continued to grow since the first performance. 자, 보시면 이 가상 합창단 아이디어는 has continued to grow에서 한번 끊어볼까? 여기에서 한번 끊어주고 그래서 계속해서 성장하다라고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계속해가지고 이 아이디어가 언급되고 계속되고 있어요. 계속 커지고 있어요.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한 이후로? Since that first performance. 첫 번째 공연 이후로 이 합창단 아이디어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since는 뭐뭐 이래로. 아, 이거 책상 바퀴가 뭔가 잘못됐나? 왜 이렇게 흔들리지? Thousands of people have participated in several big projects. 그리고 수천 명의 사람들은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몇몇 가지의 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대요.
One of them, 그것들 중에 하나. 여기서 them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자, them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앞에 나오는 big project겠죠. 그래서 큰 프로젝트들 중에 하나는 바로 뭐냐면 이렇게 가는 거야. One이 주어이기 때문에 was로 받은 거죠. 그 프로젝트 중에 하나는 2013년에 퍼포먼스 공연이었는데 of Fly to Paradise, Fly to Paradise라는 그런 공연인가 봐요. It was shown at Buckingham Palace에서 한번 끊어볼까요? 그래서 그것은 was shown이니까 상영이 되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수동태 쓰인 거. 그 다음에 여기에서 it은 앞에 나온 performance Fly to Paradise 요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 공연. 그래서 공연은 버킹엄 궁전에서 상영이 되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rk. 여기서 mark에다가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Mark는 이제 표시하다 라는 뜻도 있고 기념하다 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기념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고 To mark Elizabeth II's sixth year as Queen of the UK. 그 영국 여왕으로서의 엘리자베스 2세의 60주년을 좀 기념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영국 여왕 즉위 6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버킹엄 궁전에서 상영이 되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It contained about 8,400 videos from 101 different countries. 이거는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그 공연은 contain은 포함하다 라는 뜻이고 그 공연은 포함했습니다. 한 약 101개국의 다른 그 나라에서 온 8,400여 개의 비디오를 담고 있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밑에 문제 한번 보시면 Also among the projects was the performance by a virtual youth choir. 그리고 그 프로젝트들 사이에는 이러한 공연도 있었습니다. 근데 어떠한 공연이었냐면 by a virtual youth choir니까 가상 청년, youth는 청년이죠, 청년. 그래서 가상의 청년 합창단 공연도 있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문장에 It featured 2,292 young singers from 80 countries, including 4 from Korea. 그 다음에 여기서 feature에다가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그래서 feature는 특징을 가지다 라는 뜻이에요. 특징을 가지다. 자, 그 다음에 feature는 특징을 가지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또 혹은 뭐 어떤 것, 또 누군가가 이런 뭐 쇼라든지 극이라든지 전시회 뭐 요런 데 feature라는 동사가 쓰이면은 그것의 중요한 부분을 맡다 뭐 요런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런 뜻으로 쓰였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출연하다로 해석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공연에는 4명의 한국인을 포함한 80개국의 2292명의 젊은 가수들이 출연을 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Including은 뭐뭐를 포함하여 라는 뜻이니까 한국인도 참여를 했다는 게 굉장히 뜻깊네요. 그래도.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ese singers again showed how technology could be used to bring people together. 그래서 이 가수들은 또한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그쵸? 뭐를? 뭐를라는 이 목적어가 지금 how절이 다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의문사절이 명사절 역할을 하니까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들어간 거고. 자, 뭐를 보여주냐면 어떻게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데 bring together잖아요. bring together. 하나로 모으다, 모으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데 사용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보실 거는 be used to 다음에 지금 동사 원형이 왔잖아요. 그쵸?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데에 사용이 되다, 사용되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요. 우리 앞전에 그 used to ing 나온 거 기억나시죠? 그거랑 구분해서 꼭 외우시길 바래요. 지금 형광펜 하나 쳐줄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으로 이제 한번 가봅시다. So perhaps you can take part in the next virtual choir. Perhaps는 이제 아마도 란 뜻이 아마도. 그래서 아마도 당신도 또한 다음에 열릴 virtual choir, 가상 합창단에 take part in이니까 참여하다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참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도 참여할 수 있어요 라는 거예요. It could be a great way to connect with our global village. 그리고 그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뭐하기에? To connect with our global village. 우리의 지구촌을 연결하는 멋진 방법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to부정사는 정리해주고 앞에 있는 way, 방법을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Global village는 지구촌이고 이렇게 보면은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그것은 우리 지구촌을 연결하는 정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Virtual choir겠죠. 그렇죠? 가상 합창단. 그 정도 보시면은 본문은 끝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쌤 수업을 여기까지 할 거고, 그다음 문법 강의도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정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꼭 보세요. 그리고 온라인 수업으로 쌤이 이 본문을 쭉 나갔는데 6과는 좀 웬만하면 계속해서 복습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부러 좀 더 쌤이 진도를 빨리 뺀 것도 있긴 한데, 왜냐면 여러분 돌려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좀 자세히 또 설명하려고 좀 노력도 하긴 했었는데 다시 꼭 돌려보세요. 그리고 지금 뒤에 시험 범위가 좀 많아졌기 때문에 쌤이 일부러 조금 여유 있게 나중에 시간을 주려고 빼고 있거든요. 그래서 복습 꼭 하시고 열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문법 수업을 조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6과의 좀 중요한 문법으로는 첫 번째로 분사구문이 있고 두 번째로는 도치구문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분사구문이 뭔지 또 어떻게 쓰이는지 어떻게 만드는지 그 부분을 한번 볼 텐데요. 자, 우선 1번 부분 한번 보시면, 자, 분사구문이란 종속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동일할 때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을 하고 종속절의 동사를 분사 형태로 바꾸어 부사구로 표현한 구문이다 라고 나와 있죠. 요거 한번 읽어보실 때 아, 왜 이렇게 어려운 말이 많아 라고 또 생각이 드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하나 조금 어려운 말을 좀 쉽게 바꿔줄게요. 우선 종속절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생각하면은 접속사가 들어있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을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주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가 있는 이런 구문이겠죠. 그래서 포맷은 요런 형태예요. 형태. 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 부분을 주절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종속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이 주어와 그 다음에 요 주어가 동일할 때 종속절의 주어를 생략하고 여기에 들어있는 주어를 생략을 하고 종속절의 동사를 요 동사를 분사의 형태로 바꾸어 줍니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요 부분을 분사의 형태로 바꾼대요. 분사는 두 가지 형태가 있었습니다. 우선 PP, 과거 분사와 그 다음에 ing 형태가 붙는 그 능동형 분사가 있었죠. 요 두 개로 바꾸어서 표현을 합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밑에 예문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As he felt tired, he went to bed early 라는 요 구문이 나오는데, 우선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접속사 나오죠. 접속사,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나오고 컴마 있고 주어, 동사 있는 이런 형태가 나와요. 지금 우리가 봤었던 요 구문과 똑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죠. 그래서 요 앞쪽에 있는 접속사 주어 동사는 종속절이고 컴마 뒤에 있는 부분은 주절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럴 때 주어가 같은지 보라고 했었으니까 주어 같은지 볼까요? He, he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동사, 종속절에 있는 동사 요 felt를 분사 형태로 바꿔주세요 라고 나오죠. 여기 지금 보면은 능동의 형태로 쓰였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능동의 분사인 ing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접속사는 생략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 이렇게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상관없어요.
네, 이런 식으로 분사 구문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분사 구문을 한번 만드는 것을 자세히 한번 보겠는데요. 우선 예문 한번 보시면은 Because he had no umbrella, he decided to stay in his school. 그래서 그는 우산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그의 학교에 남아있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라는 문장이 나와요. 자, 여기도 보시면 접속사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컴마 있고 주어 있고 동사 있고 종속절, 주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종속절에 우선 주어가 같은지 보라고 했으니까 he랑 he랑 요 주어가 같은 것 같아요. 그렇죠? 얘 지울게요. 지우고 그 다음에 접속사도 생략이 가능하죠. 얘도 지워도 되고. 자, 그러면은 아이고, 아이고. 얘는 지우면 안 돼. 얘는 좀 지워버렸는데 지우지 마세요. 얘를 지우는 거예요. 지우고. 자, 그러면 had가 남았는데 얘 능동으로 쓰였으니까 어떻게 고치면 돼요? having으로 고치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접속사는 살려두면 뭐 의미 파악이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의미를 명확히 하기 위해서는 남겨두기도 합니다. 뭐 그럼 우리야 thank you죠. 그렇죠? 해석할 때 훨씬 더 쉬우니까 남겨둬도 되고 없애도 되고. 자, 분사구문의 형태라고 나오는데 현재 분사, 동사 원형에 ing 붙은 애가 현재 분사고 동사구가 능동의 의미를 가질 때 현재 분사를 쓰죠. 그렇죠? 그다음 과거 분사는 동사 원형의 ed 혹은 뭐 ed를 붙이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좀 변하는 동사들도 많잖아요. 3단이 아예 다 바뀌는 그런 동사들도 있으니까 좀 유념을 해가지고 그 과거 분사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사구가 수동의 의미일 때는 과거 분사 형태로 씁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선 능동 예문은 아까 앞서서 봐서 괜찮을 것 같고 여기 수동 한번 볼까요? Tired with the work, she fell asleep. 요 구문이 있는데 우선 요 문장을 평서문 원래 문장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자, 우선은 없어진 접속사와 주어를 좀 살려야 되겠죠. 없어진 접속사는 한번 해석을 해보고 우리가 좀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했었죠. 쌤 생각에는 때문에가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녀가 일을 하느라 좀 피곤했기 때문에 바로 잠에 들었어요. 이런 구문이 나오면 좋겠죠. 그래서 쌤은 because를 써줄 거예요. because 써주고 그 다음에 없어진 주어는 어디 있겠어? 컴마 뒤에 있겠죠. 똑같으니까 생략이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she로 떼고 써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금 tired라는 수동, 그쵸? 수동. 과거 분사가 나왔기 때문에 was tired라고 써주시면 돼요. 왜 이거 was를 써줘야 되냐라고 하면 여기 지금 과거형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fall asleep이 아니라 fell asleep이라는 과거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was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because she was tired with the work 이렇게 앞쪽은 바꿔주면 되고 뒤쪽은 똑같이 쓰시면 되겠죠?
쉽죠? 쌤 설명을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자, 그럼 4번 미니 테스트를 한번 풀어볼게요. 한번 일시정지 해보시고 지금 한번 각자 풀어보세요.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1번 한번 보시면 없어진 요 주어와 접속사를 한번 살려서 해보면은, 그래서 우선은 메리가 집에 일찍 갔대요. 뭐 하기 때문에? 메리가 피곤했기 때문에. 뭐 because 써주고 메리 써주고 felt tired 였겠죠. 그쵸? 그래서 요 부분을 살려줘야 되니까 뭘로 고치면 돼요? feeling으로 고치면 되겠죠. 제이슨은 그의 다리를 다쳤습니다. 그가 soccer를 플레이할 때. 여기도 뭐 as Jason played soccer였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또 지워주고 능동이니까 요거를 골라주면 되겠고, 그죠? playing을 써주면 되겠고, 그가 음악을 들을 때 책을 읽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니까 뭐 when he 뭐 listen to music 이런 식으로 가면 되잖아요. 얘 지워주고 얘 지워주고 얘 남으니까 얘를 능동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써주면 돼요. 그 다음에 한번 이제 도치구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도치구문은 영어 문장은 일반적으로 주어 동사의 순서인데 동사 주어와 같이 동사가 주어 앞에 오는 것을 도치라고 합니다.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이렇게 나오는 것. 자, 부정의 부사구나 뭐 little, never, rarely 등의 표현이 문장 앞에 올 때 동사가 주어 앞으로 오면서 어순이 바뀝니다. 요거 필기해야 되겠죠? 부정의 부사구, 뭐 little, never, rarely 이런 표현이 앞에 올 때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순이 만들어집니다. 도치구문의 형태를 한번 볼게요. 자, 동사가 조동사, 비동사, 완료의 have, has 동사일 때에는 부정, 부사구 플러스 조동사, 비동사, have, 주어, 일반 동사 이런 어순으로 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예문 한번 보시면 I have seldom seen such a remarkable creature. Seldom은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얘 자체가 부정어거든요. 그래서 나는 거의 그 훌륭한 creature, 뭐 창작물을 본 적이 없어 라는 뜻이에요. 자, 요거를 도치구문을 한번 만들고 싶다면은 부사구, 부정의 부사구를 맨 앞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완료의 지금 동사구가 왔죠. Had seen 요게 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Had I seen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 부정부사구 앞에 나오고 do, does, did 나오고 주어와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 한번 보시면 They never thought that such music was loved by many people. 그들은 뭐 이런 그러한 music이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받을지 전혀 몰랐다. 뭐 그런 내용이잖아요. 자, never라는 요 부정어를 맨 앞쪽으로 보내야 되겠죠. 그러면은 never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thought은 일반 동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받을 때 did로 받는 거예요. did. 그래서 보시면 우선 never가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지금 thought는 일반 동사니까 얘 지금 과거 일반 동사로 받아줘야 돼요. 그래서 did로 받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어 they, 그 다음에 옆에 지금 우리 과거를 표현을 했으니까 그냥 현재 시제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면 되고 그래서 never did they think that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선생님 설명했지만은 교과서 설명할 때 도치구문 나올 때 좀 어려우면 우리가 의문문을 만드는 어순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Did I know that? 내가 그거 알고 있었어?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Did I know? 이렇게 뭐 현재 여기 써주고 과거 써주고, 그렇죠? Did you speak? 뭐 Does you speak? 이런 식으로 뭐 이것도 Have you ever seen? 뭐 Have you ever thought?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외우기 쉬운 쪽으로 생각을 하셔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부분은 중요하니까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테스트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자, 우선은 부정어가 문두에 나와 있기 때문에 도치가 일어난다라는 것은 알고 있겠고 여기 주어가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 동사가 나와야 되긴 하는데 이 동사는 뒤쪽에 일반 동사 think를 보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Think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얘로 받아줘야 되겠죠. Did로 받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2번 한번 보시면 only after studying you can you play. 그래서 only도 얘가 지금 only도 앞에 나가면 도치가 일어나기 때문에 you can이 아니라 can you로 바꾸시면 됩니다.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돼요. 그다음 3번도 보시면 not only 부분도 있죠. 요거 대표적인 부정어고 그래서 얘도 보시면은 뒤에 지금 late라는 형용사가 나와 있잖아요. 그럼 얘를 뭘로 받아야 되겠어요? 일반 동사가 아니니까 안 되겠죠?
얘로 받아야지. You are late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우리. 그쵸? 그래서 be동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로 받아줍니다. 네, 여기까지 문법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쌤한테 언제든지 질문하시고 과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6강에 나오는 어휘, 뭐 문법, 특히 문법 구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꼭 복습하시고 계속 돌려서 시청하셔서 이해될 때까지 좀 공부를 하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